Argon CO2 연속 용접 자동화 장치. 20kg급 경량화된 본 제품은 조선소 가스연료 선박용 배관 용접 관련 전문 인력 부족 문제와 높은 수동 용접 의존도 그리고 품질, 생산성 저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본 제품 기술 핵심 내용은 첫째, 구조 프레임 경량화, 둘째, 5arm 다관절 제어 기술 개발, 셋째, 100W BLDC 서보모터 제어 알고리즘 기술입니다. 또한 harmonic drive 시스템, HD 기어 감속기를 탑재한 후 5축 관절 적용으로 rotainer나 턴테이블 같은 별도의 구동 회전 장치 없이 다양한 중대형 강관과 다양한 형상의 강관 용접이 가능하여 설비 투자 비용을 절감하고 숙련 용접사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자동화 장비입니다. 인건비 감축과 용접 공정 시간 loss 최소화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RT 시험 성적서 발급과 high quality 용접 완제품 제작을 실현하는 기업 창금코퍼레이션은 혁신적인 제품과 차별화된 기술로 국내 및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